네, 그래서 한국 뉴스에도 보면 피부 속 침투한 미세먼지는 무엇으로 노화를 늦춘대요? 항산화. 네, 항산화로 피부 노화를 늦춘다고 합니다. 그리고 질병의 구십 퍼센트는 활성산소 때문에 발생하기 때문에 항산화를 더욱더 섭취를 늘려라. 이런 기자, 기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음.
그러면 활성산소를 제압하는 이제 항산화 에스오디 중 하나인데 어떻길래 이렇게 우리 몸을 도움을 줄까? 네, 여기 보면 구십일 년 논문에도 이제 존스 홉킨스 의대 논문에서 밝힌 건데요. 질병의 구십 퍼센트는 뭐 때문이다? 활성산소 때문이다. 그래서 활성산소는 암, 고혈압, 파킨슨, 치매, 류머티즘, 관절염, 심장염, 백내장, 녹-, 녹내장, 자가 면역질환, 심장질환, 당뇨병, 알러지, 피부노화, 위염, 위궤양 등 거의 전신을 다루죠.
음.
그거의 주범으로 알려져 있을 정도로 정말 그런데 피부, 네, 나오죠. 과다 활성산소는 뇌신경뿐만 아니라 물론 관절의 노화, 피부 노화도 촉진시킨다. 피부를 노화 촉진시키는 게 뭐예요? 활성산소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산화 성분을 드셔줘야 된다. 에스오디가 가장 높은 레벨에 돼 있어요. 근데 에스오디 같은 게 이따가 설명해 드리겠지만 스피루리나에 있는 항산화 성분도 에스오디고요.
음.
우리 포춘 뭐로 만들어졌죠? 녹차 카테킨이죠. 에스오디 항산화 성분이에요. 고레벨에 있는 항산화를 섭취하게 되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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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지고 활성산소가 제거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너무나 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게 너무 포커싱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활성산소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우리 몸에서 항산화 성분이 생기지 못해서 과잉돼 있을 때는 어떻게 돼요? 피부가 노화돼서 탄력이 떨어지고 주름이 생기고 피로도 증가하고 뭐 이런 질병들도 발생한다.
음. 음.
그래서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세포를 공격하기 때문에 피부 노화랑 우리 몸의 질병이 발생하게 된다. 그래서 세 가지를 말, 말해줬어요. 우리 몸 세포를 공격하는 방법. 이 활성산소가 딱 한 번만 공격하고 중단한대요. 근데 이때는 세포 손상이 크지 않대요. 우리가 스트레스 한 번만 받으면 한 번 받고 없어지면 괜찮은데 어떻게 돼요? 일 년 동안 지속적으로 한 가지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이 면역이 떨어져요. 똑같아요. 한 번 받은 스트레스는 우리 몸이 금방 차올라요. 근데 꾸준히 받게 되면 안 되죠. 활성산소는 그래서 어떻게 된대요? 다른 활성산소의 염증을 만들고 이 또 다른 물질을 공격해서 이 염증, 만성염증을 만드는 연쇄 반응이 일어난대요.
음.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꾸준히 받게 되면 염증이 발생하면서 그 염증이 또 다른 염증을 발생시킨다.
음.
그렇기 때문에 세포 손상은 크게 되고 안정 물질인 이제 항산화 성분이 나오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고약한 동시 다발성 공격 방식이 있대요. 그러니까 급격한 스트레스죠. 확 받았을 때 다운되는 것처럼 진짜 폭탄, 폭탄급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엄청난 과잉된 활성산소가 분비된다. 네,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항산화 체계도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고기를 할 때도 원, 뭐 뿔뿔, 투뿔, 원뿔 뭐 이런 등급이 있잖아요.
음. 음.
항산화에도 등급이 있어요. 아까 제가 설명해드린 에스오디, 이게 가장 높은 높은 등급의 항산화예요.
음.
뭐라 돼 있어요? 마스터 항산화제이다. 근데 이게 어디 있대요? 스피루리나랑 포춘 딜라이트. 그리고 썬라이더 대부분은 녹차 카테킨이 들어가 있어요. 녹차의 카테킨은 에스오디 항산화 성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우리 몸에, 그래서 챔 박사님이 우스갯소리로 정말 부부싸움 할 때도 포춘을 마시면서 해라. 그 이유가 스트레스 받으면 활성산소가 바로 나오는데 이 포춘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들이 바로 제압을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수시로 수시로 계속 꾸준히 마셔줘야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일 밑에 가면 미네랄 비타민은 항산화제 중에 제일 밑에 있어요.
음.
그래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런 항산화제를 먹어주면 도움이 된다.
음.
네, 과도한 활성산소를 잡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뭐라 돼 있어요? 스피루리나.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겨울 이제 피부 관리법에 대해서 어, 뭐 마사지도 중요하지만 저는 음식을 하나 들고 나왔는데 바로 이게 스피루리나예요.
음. 음.
아까 제가 설명드린 이 활성산소를 잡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항산화 효소가 쭉 이렇게 생성이 돼요. 근데 이십 대 때 최고점이죠. 그 다음부터 이렇게 내려와요. 삼십 대 때는 더 밑에, 밑에 내려왔고, 네, 다 지금 다 수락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십 대 땐 거의 이제 다시 더 줄어들고, 이제 오십 대 넘어가면 거의 항산화 성분이 안 나와요, 몸속에서. 그러니까 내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떻게 돼요? 그대로 몸에 반영이 돼요.
음.
예전에 이십 대 때는 스트레스 받으면 띵 튕겨 나갔거든요. 근데 이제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에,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으면 몸이 아프잖아요. 그 이유가 항산화 성분이 없어요.
음.
반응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춘이라든지 썬피 프로틴 플러스, 썬팀 쉐이크, 스피루리나 이러한 썬라이더 항산화 음식을 먹으면 방어를 해줄 수 있다. 그래서 활성산소를 방어를 해야 됩니다.
스피루리나 속의 항산화 성분은 뭐래요? 에스오디가 백 그램당 삼만 육천 유닛이라는 이 고함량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피부도 피부지만 항상 스피루리나, 스피루리나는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어요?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 하잖아요. 그 정도로 활성산소를 잡아주는 에스오디 항산화 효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어, 스피루리나는 정말 지금 만약에 강의 들으시다가 어? 나 지금 있는데 그러면 지금 다섯 알 드, 드, 드시면서 강의를 한번 드셔, 들어보세요. 네, 그 정도로 정말 중요합니다. 네, 스피루리나를 이제 팔 그램씩 십육 주간 먹었더니 어떻대요? 우리 체내에 에스오디 활성화가 되었고 혈중 면역 조절 사이토킨 농도도 증가했답니다. 그러니까 농도가 증가했다는 거 뭐예요? 면역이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스피루리나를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십육 주면 뭐예요? 네 달이에요. 그래서 네 달 동안 내가 다섯 캡슐, 다섯 캡슐, 다섯 캡슐 이렇게 정량대로 한번 먹어보자. 그러면 내 면역이 올라가고 피부가 또 많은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이렇게 보면 혈정 지질 과산화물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몸의 질병을 이렇게 생성하는 이 물질도 감소하게 되고 사십, 야, 이십사 주간이면 얼마예요? 여섯 달이에요.
음.
여섯 달을 꾸준히 섭취했더니 그리고 총 내 항산화력은 증가했대요. 그 정도로 꾸준하게 섭취를 해줘야 된다. 내가 지금 한 번, 막 한 번에 많은 양을 먹었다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사 개월에서 육 개월을 섭취했을 때 우리 몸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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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 된다. 네, 그걸 꼭 기억해 주세요.